예, 안녕하세요. 저는 구글 플레이 개발자 지원팀에서 지금 파트너 지원을 맡고 있는 김보람이라고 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어, 저희 혹시 어, 이번 세션은요, 제가 이제 그 앱, 저희 플랫폼에서, 저희 스토어에서 앱을 운영하시는 데 있어서 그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은 정책들을 좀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그런 관련된 부분들 정보를 좀 나누고자 이 세션을 준비했는데요. 혹시 저희 그 구글 관련 다른 이벤트들에서 혹은 유튜브 동영상으로 제 세션 들어보신 적 있으신 분 계신가요? 있으시면 혹시, 아, 그러세요? 몇 분 계시는데요. 저희 정책 세션 같은 경우는 약간 어, 저희가 뭐 많이 다른 기술들처럼 많이 바뀌거나 뭐 이런 부분들은 사실 없어요. 그래서 좀 반복적인 내용이 있을 수도 있는데 어, 정책 관련된 부분은 내용들은 아무래도 약간 엄마의 그 잔소리처럼 들으면 들을수록 유익한 부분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자주 좀 들으시고 좋은 내용 숙지 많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좀 앞서서 먼저 몇 가지 좀 설명을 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는데요. 제가 이렇게 좀 내용을 좀 많은 내용을 여러분과 공유하고 싶어서 준비를 하다 보니까 내용이 조금 생각보다 많아졌어요. 그래서 어, 좀 제가 말을 좀 다소 빨리 할 수도 있다는 점 미리 좀 양해를 부탁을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방금 점심 식사 하시고 오신 걸로 알고 있는데 아무래도 지금은 조금 에너지가 있으실 때이니까 제가 조금 빨리 말을 하더라도 집중을 조금 해주셔서 좋은 정보 많이 얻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좀 크게 세 가지로 나눠봤어요. 이번 한 제가 저한테 할당되어 있는 삼십 분 동안 우선 저희 플레이스토어에서 운영을 하는 데 있어서 저희가 지향하는 점들, 왜 이런 것들을 지향하고 어떻게 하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 좀 설명을 드리고요. 그리고 좀 정책적인 부분들을 좀, 좀 심도 있게 같이 좀 봤으면 하는데 각 정책 저희가 좀 많이 보고 있는 focus area들을 좀 정리해서 나눠드리, 그러니까 소개를 좀 드리고요. 설명을 드리고 그거에 관련된 예시들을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위반 사항들을 계속해서 검수 시스템을 통해서 이제 찾아내고 있고요. 그, 리-, 그 위반 사항들을 찾게 되면, 어, 앱이라든지 혹은 계정 수준의 그 제재를 가하게 되는데 어떠한 제재가 있는지, 그런 제재를 받으셨을 때 어떤 액션을 취하시면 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해서 좀 마무리를 지어보려고 합니다. 어, 제가 별도의 큐 앤 에이 세션은 이 시간에 진행을 하지 않을 예정이고요. 워낙 그 각 앱의 상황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좀 다 있기 때문에 그걸 공개적으로 이 자리에서 말씀을 드리거나 하는 것이 조금 좀 불필요할 것 같아서 혹은 불편할 것 같아서 이 자리에서는 하지 않을 예정이고요. 어, 그 이따가 이 세션 끝나고 제가 아마 여기 플랫폼에 좀 이렇게 있을 거예요. 그래서 혹시 궁금하신 부분들이 있으시면 와서 자유롭게 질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먼저 저희 그 스토어의 운영 지향점에 관련해서 좀 소개를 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우측에 두 가지 키워드가 있어요. 그래서 고품질, 지속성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어느 스토어나 마찬가지겠죠. 품질 좋은 앱을 그 올리고자 하는 노력은 계속되고 있고요. 그리고 좀 지속 가능한 그런 스토어를 만들기 위해서 저희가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뭐 저희가 하루 이틀 이렇게 장사를 하고 끝낼 부분이 아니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은 있고 당연한 부분인 것 같고요. 근데 왼쪽에다가 안전성을 제가 좀 따로 빼놨어요. 그리고 심지어 좀 더 키워서 빨갛게 이렇게 좀 표시를 해봤는데요. 그 이유는 저희 스토어가 뭐 금년 그 전부터도 물론 시작을 했, 한 부분이긴 하지만 금년 들어서 조금 더 저희가 그 패밀리 스토어라고 해서 아이들 유아용 그 스토어를 따로 만들면서 어, 저희 좀 스토어의 안전성을 조금 높여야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 키워드를 좀 약간 많이 염두에 두고 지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아시겠지만 저희 안드로이드 보급률이 워낙 높아요. 한국뿐만 아니라 지금 전 세계적으로도 굉장히 높은 보급률을 자랑을 하고 있고요. 어, 그러다 보니까 그 사용하시는, 그러니까 스토어에 들어오시는 연령층이 굉장히 다양하세요. 남녀노소 뭐 불문하고 너무 많은 분들이 가-, 오시는데 이제 좀 나이가 있으신 분들이야 이제 컨텐츠를 이렇게 분별해서 사용을 하시니까 괜찮지만 저희 자녀들이나 뭐 조카들 혹은 동생들 이런 아이들은 그런 분별력이 없다라고 저희가 생각을 하고 있고 좀 그, 그 아이들을 좀 약간 보호하기 위해서 안전성에 조금 더 민감하게 반응을 하고 있고 정책 같은 부분도 이 안전성에 관련된 정책을 조금 더 강화해서 계속해서 저희가 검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앱을 만드시거나 혹은 운영을 하시는 데 있어서 이런 것들을 조금 염두에 두시면 어, 정책을 위반하는 사례가 좀 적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이제 저희의 그 운영 지향점이 있지만 물론 그렇지만 저희가 개발자분들께 지속적으로 이 정책 준수를 강조를 드리고 좀 정책을 좀 준수해 주시고자 당부를 드리는데 그 이유는 물론 저희 그 포커스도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아무래도 이게 수익성과 가장 밀접한 관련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뭐 정책을 조금 어긴다고 내가 돈을 못 버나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고요. 저희가 뭐 앱을 내리거나 혹은 계정을 폐쇄시키고 된다거나 부득이하게 그렇게 되는 경우에는 아무래도 뭐 광고를 아무리 많이 하시고 in-app을 아무리 뭐 많이 판매를 하고 계시더라도 저희 스토어 내에서 운영이 불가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좀 정책 당, 정책을 좀 준수해 주시고, 해 주시도록 계속해서 좀 당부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이런 부분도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크게 한 일곱 가지 카테고리로 나눠봤어요. 이게 저희가 어, 보고 있는 많은 것들 중에 좀 이렇게 묶어서 한번 카테고리화 해본 부분들인데요. 스팸이, 스팸적인 컨텐츠가 있는지 혹은 특정 액션이 게재 순위, 저희 그 차트가 있죠. 그 차트나 검색 결과 이런 거에 영향을 주는 행, 액션은 없는지, 또 지적재산권 같은 거는 잘 사용하고 계신지, 올바른 방법으로 사용하고 계신지, 혹은 어, 광고를 잘 노출시키고 계신지, 혹은 지적재산권을 잘 어, 아, 죄송합니다. 시스템 방해는 하고 계시지 않은지, 혹은 개인정보나 기밀정보를 만약에 앱에서 활용을 하고 계시다면 그런 부분은 올바르게 사용을 하고 계신지, 또 뭐 성행위 혹은 이제 수위에 관련된 이슈겠죠. 그런 부분들, 혹은 in-app 결제를 잘 저희 시스템을 잘 사용하고 계신지, 컨텐츠 등급은 잘 표기를 해주시는지, 이런 부분들 조금 더 이제 깊이 자세히 예시를 들어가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맨 첫 번째가 스팸 및 게재 순위예요. 그래서 어, 저희 구글은 우선 기본적으로 스팸을 싫어, 싫어합니다. 저희 구글 제품 모두 다 그렇고요. 플레이스토어 또한 예외는 아닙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스팸 및 게재 순위를 저희가 말을 할 때 사기성이 있거나 반복적이거나 앱의 핵심 기능과 관련이 없는 내용이 올라갔거나 혹은 사용자에게 불필요한 컨텐츠가 제시되고 있지는 않은지, 이런 부분들을 좀 보고 있습니다. 이런 그 테마 아래에 저희가 가장 좀 많이 빈번하게 보는 부분들이, 그러니까 위반 사항으로 키워드 스팸이에요. 그래서 지금 제가 올려놓은 예시 같은 경우는 지금 그 앱의 설명란과 관련된 부분인데요. 이, 이 게임은 그 거북이 뭐 게임 뭐 퍼즐 이런 앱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설명란에 개발자분들이 이렇게 써주셨어요. 그래서 쭉 앱에 대한 설명을 써주셨고, 이게 어떤 뭐 키즈 퍼즐 앱인지를 쭉 써주셨고, 밑에 앱에 포함된 거북이의 종류는 이러이러한 것들이 있다. 그리고 뭐 아마 개발자께서 개발하신 다른 앱들을 또 이렇게 열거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뭐 그냥 이렇게 쓱 봤을 때는 큰 위반 사항은 없어 보여요, 그죠? 그렇지만 저희가 봤을 때는 이 부분에서 한 두 가지 위반 사항을 크게 발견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맨 첫 번째는요, 지금 붉은 부분으로 들어온 앱에 포함된 거북이의 모든 종류입니다. 그래서 앱에 이 만약에 이게 거북이 게임이라면 뭐 혹은 키즈 퍼즐 게임이라면 굳이 그 안에 있는 거북이의 종류라든지 이 타이틀들을 모두 다 열거하지 않으셔도 충분히 그 사용자가 앱을 install할 수 있도록 유도할 수 있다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돼 있는 경우 저희가 과다한 정보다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번 이거는 과다 정보 나열로 위반 사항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그러니까 설명란을 좀 작성을 하실 때 아마 그런 유혹이 좀 있으신 것 같아요. 내 앱이 좀 잘 검색됐으면 하는 바람에 이렇게 막 뭐 거북이의 종류라든지 앱과 관련된 모든 막 정보들을 다 나열하고 싶으신 욕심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유혹이 굉장히 크다라는 것도 저희가 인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 좀 이런 스팸성으로 간주되는 정보들은 사용자한테는 사실 좀 불필요하다라고 저희가 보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열거, 단순 정보를 열거하시는 건 좀 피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위반 사항은 네, 이 아랫부분이죠. 저희가 아무리 그 개발자께서, 한 개발자가 여러 앱을 이제 개발을 하셔서 내 앱이니까 여기다가 쓰는 게 뭐 어떤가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지만, 저희 스토어에 올라오는 그 앱들에 대해서 저희는 개발자와 무관하게 각 앱을 고유하게 하나의 그 어, 하나의 앱으로 보기 때문에 만약에 이 이렇게 정보들을 이렇게 열거를 해주시면 이 앱과는 사실 무관한 앱이 앱, 무관한 정보가 된다라고 해서 스팸이 될 수 있다는 점을 좀 설명을 드리고 싶었고요. 그래서 가장 올바른 예시는 이렇게 초록색으로 들어가 있는 두 줄, 두 문단 정도만 포함을 시켜주시는 걸 저희는 가장 선호를 합니다. 두 번째는 WebView 스팸인데요. 이런 예시들도 저희가 굉장히 종종 봐요. 그러니까 아마 뭐 비슷한 개발자가 오프라인에서 아까 그 나- 열거됐던 거북이 종류들을 뭐 예를 들어서 인형으로 만들어서 파시나 봐요. 그래서 오프라인 사업을 하시고 싶어서 어, 모바일 생태계에서도 이 부분을 좀 이렇게 홍보를 하시고 싶으셔서 이 앱을 통해서 WebView 웹페이지로 가게끔 이렇게 해주셨다면 이 또한 저희가 스팸으로 보는데요. 만약에 앱의 코어 기능이 있고, 그러니까 앱에서 액티비티가 일어날 수 있고 그 일환으로 뭐 그냥 이렇게 부수적으로 브라우저로 연결되는 링크를 저희가 스팸으로 보지는 않아요. 근데 만약에 앱의 기능이 단순히 브라우저로 유도하게끔만 하시는 그런 앱이라면 저희가 그 부분은 스팸성 앱으로 간주를 합니다. 어, 이거 되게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좀 강조를 드리고 싶은데 어, 평점을 혹은 그 별표를 별점을 유도하시기 위해서 인센티브를 제공하시는 경우에도 단, 당연히 이거를 저희가 위반으로 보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다섯 개, 별 다섯 개를 주시면 일 코인을 적립해 드립니다. 혹은 뭐 다른 보상을 드립니다 하는 부분은 저희가 모두 위반으로 보고 있어요. 왜냐하면 별점 다섯 개를 굳이 뭐 앱의 퀄리티와 상관없이 사용자가 줄 수 있기 때문에 저희는 이걸 스팸으로 보고 있고, 이런 앱의 별점이라든지 평점 등이 모두 모아져서 앱의 그 랭킹, 저희 차트를 이루기 때문에, 그러니까 거기에 다 모두 반영이 되기 때문에 이걸 조작하는 그 행동 자체를 굉장히 나쁘게 보고 있고요. 이런 거는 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두 번째 나, 나와 있는 그 문구처럼 평점을 남겨주세요 하는 정도는 괜찮아요. 그냥 평점을 달라고 하는 그건 괜찮으나 이것을 할 때에도 사용자가 굳이 평점을 남기지 않더라도 앱을 사용할 수 있게끔 구현을 해주셔야 돼요. 만약에 평점을 남기지 않으면 앱 사용 자체가 막힌다, 뭐 이런 것들은 네, 저희가 그것도 스팸성으로 어, 위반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두 번째 지적재산권인데요. 어, 기본적인 정의는 이래요. 타인의 지적재산권을 침해하셨거나 명의도용 혹은 뭐 타사 컨텐츠를 재사용하고 계시거나 혹은 뭐 특정 사이트나 아니면 애플리케이션으로 가장하셔서 사용자를 기만하거나 이런 부분들 모두 다 저희가 위반으로 보고 있고요. 가장 큰 테마는, 가장 큰 아이디어는 사용자를 기만하면 안 된다라는 포인트에 있어요. 그래서 이 예시에서 보시면 그냥 얼핏 보면 구글 플러스 앱 같죠. 그냥 기능이라든지 뭐 이런 거 굉장히 다 구글 플러스적으로 보여요. 그렇지만 플러스 플러스를 두 개를 하셔서, 한우도 아닌데 이렇게 플러스 플러스를 두 개를 하셔가지고 이렇게 올려주신 것들 저희가 다 기만성으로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어, 사용자를 현혹시킬 수 있는 거가 아니면은 거짓된 정보를 주는 그런 앱들은 저희가 위반으로 보고 있고요. 그리고 컨텐츠를 불법적으로 도용하시면 당연히 안 되겠죠. 근데 저희가 가장 좀 포커스를 두고 보고 있는 내용은 어, 우선은 지적재산권이 걸려 있는 컨텐츠를 앱에서 휴대폰으로 혹은 단말기로 어, 다운로드를 받을 수 있게끔 되면 안 돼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는 그 구현은 해주시지 마시고요. 그리고 여기 나온 예시에 나온 것처럼 레이디 가가의 그 이미지가 있죠. 이런 부분들은 일반적으로 지적재산권이 걸려 있는 컨텐츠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앱 내에서 보여지지 않도록 좀 주의를 부탁, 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상표권 침해, 여기도 굉장히 예시가 좀 재밌는데요. 구글 플러스 아까 비슷한 예시인데 어, 구글에 보통 알파벳 O를 <laughs> 사용 안 하시고 숫자 영영을 집어넣으셔서 사용자를 기만하는 어, 그런 행위를 하셨죠. 그래서 이 부분 이렇게 하는 상표권 침해도 저희가 위반 사항으로 보고 있습니다. 광고 및 시스템 방해인데요. 광고 같은 경우는 광고의 컨텐츠 수위가 어, 앱의 컨텐츠 수위와 동일하거나 혹은 낮아야 한다가 굉장히 좀 중요한 부분이고요. 광고 또한 컨텐츠 정책을 따라주셔야 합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광고는 안 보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그렇지 않고요. 그리고 앱의 수위에 맞아야 하고, 그리고 특정 뭐 광고라든지 혹은 다른 기능이 어, 앱 외에 그 사용자의 기기를 변형을 시키셔서는 절대 안 됩니다. 이걸 하실 때는 사용자의 동의를 꼭 얻, 얻어주셔야 되세요. 그래서 아까 방금 말씀드린 내용이지만 어, 광고와 앱의 컨텐츠 레벨이 일치해야 하고요. 보시는 앱의 어, 예시는 지금 전자사전 앱이에요. 전자사전 앱은 일반적으로 거의 뭐, 뭐 전체 이용가로 배포가 많이 되죠. 전체 이용가 혹은 삼 세 이렇게 배포가 많이 되는데, 지금 광고 위에 뜨는, 상단에 뜨는 광고는 포커 광고예요. 근데 포커 광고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십오 세 이상 혹은 십칠 세 이상으로 보통 배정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앱의 광고 수위보다 어, 광고, 아, 앱의 컨텐츠 수위보다 광고의 컨텐츠 수위가 높기 때문에 이런 경우도 저희가 위반 사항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광고 에스디케이를 탑재를 하실 때 설정이 가능한 에스디케이라면 최대한 좀 설정을 해주실 것을 권, 권장을 드리고요. 만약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 패밀리 스토어 관련돼서 앱을 배포를 하고 계시다면 패밀리용 앱의 경우에는 이 한 화면에 광고가 하나씩만 떠야 돼요. 그러니까 광고가 계속해서 바뀐다거나 뭐 한 개 이상의 광고가 개, 개, 한 번에 보이는 경우도 저희가 정책 위반으로 네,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어, 이번 주 아니구나, 지난주에 이메일이 나갔죠. 지난주에 이메일이 나갔었는데, 만약에 이제 저희가 이거를 내년 일월부터 시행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보는 부분이 광고를 만약에 앱에 탑재를 하고 계신 경우라면 내, 과-, 내 앱이 광고를 하고 있다라는 부분을 명시를 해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 좀 지켜주시기를 권장을 드립니다. System level notification 좀 넘어가 볼게요. 이 부분은 일반적으로 저희가 drawer라고 불러요. 사-, 화면 상단에서, 상단에서 손가락으로 이렇게 쭉 내리면 내려오는 그 부분을 저희가 drawer라고 이제 부르는데, 거기 뜨는 광고라든지 공지사항과 관련된 정책이 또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뜨는 내용은 앱의 코어 기능이랑 관련된 내용만 공지를 해주, 해주셔야 돼요. 사실 굉장히 좀 애매한 부분이에요. 앱의 코어 기능이 그럼 뭔데? 라고 물어보실 수 있겠죠. 앱의 코어 기능이라고 하면 예를 들어서 제가 뭐 쇼핑 앱이다라고 할 때 쇼핑과 관련된 여러 가지 그 공지라든지 혹은 광고가 있을 수 있는데, 뭐 예를 들어서 소지섭이 입은 뭐 스웨터 이런 거는 앱의 코어 기능과는 사실 조금 무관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소지섭이 입은 스웨터 뭐 얼마 할인, 몇 프로 할인, 언제까지 할인, 뭐 이런 부분은 앱의 코어 기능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라고 해서 이 부분에 띄워도 되지만, 그 전에 예시와 같은 그냥 입은 스웨터 이런 부분은 그냥 앱의 뭔가 그냥 유도를, 사용자 유도를 위한 부분이기 때문에 저희가 코어 기능과 관련된 공지는 아니라고 보-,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좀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여기다 광고를 하실 때 한 번만 하지 않으시고 뭐 여러 번 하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럴 경우라면 개발 단계에서 이게 나열되지 않고 묶음 형태로 좀 광고가 되게끔 저희가 이제 그거, 그런 부분들은 다 제공을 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조금 신경을 쓰셔서, 어, 네, 구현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개인 정보나 기밀 정보 사용으로 좀 넘어가 볼게요. 어, 뭐 앱의 특성에 따라서 개인정보라든지 사용자의 기밀 정보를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 우선 기본적인 정의는 저희가 공개적으로 접근이 불가한 사용자의 정보 혹은 사용자를 식별할 수 있는 고유 정보를 개인정보 혹은 기밀 정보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요. 여기 뭐 신용카드, 주민등록번호, 운전면허, 뭐 기타 뭐 이런 번호들 모두 다 개인정보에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무단으로 뭐 게시를 하시거나 공개를 하시면 당연히 안 되고요. 어, 예를 들면 아까 그, 그 거북이 앱이 다시 나왔는데요. 많이, 그런 경우를 좀 많이 봤어요. 앱에서 사용자 정보를 수집을 하셔서 그거를 뭐 구현을 어떻게 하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어, 그 사용자의 동의 없이 혹은 사용자가 안, 뭐 알지 못한 채, 그러니까 인지가 없는 상태에서 그 웹 서버로 전송을 하시는 경우가 있으시더라고요. 근데 이 부분이 굉장히 빈번하게 발생이 돼요. 근데 저희가 어, 구글에서 최대한 또 노력하는 부분이 개인정보를 좀 보호하기 위해서 저희가 많은 노력을 하기 때문에 이런 사용자의 동의 혹은 고지 없이 그런 개인정보를 유, 하, 이렇게 서버로 전송을 하시거나 하시는 부분도 저희가 유출로 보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만약에 불가피하게 앱에서 사용을 하셔야 되고 필요하시다라고 한다면 꼭 고지를 해주시고요.
어, 일반 이용 약관 외에 별도의 절차로 어, 그 구현을 좀 해주셨으면 합니다. 그래서 별도의 고지를 하시거나 동의 절차를 구현을 하셔서 사용자가 그 부분에 대해서 동의를 명확하게 한 후에만 어떻게 어, 사용할지 혹은 뭐 이제 그런 폐기를 하실지 뭐 이런 부분들을 좀 진행을 하셨으면 좋겠고, 사용자가 이 부분을 잘 인지를 해주셔야 한다는 점, 이거를 좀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성행위나 뭐 과다 노출, 이거는 이제 수위, 보통 일반적으로 수위에 관련된 내용이 될 텐데 이거는 굉장히 기본적인 내용이에요. 저희는 포르노를 허용하고 있지 않고요. 대부분의 노출은 지양하고 있고요. 그리고 성적 만족을 어, 목적으로 하는 컨텐츠는 저희가 최대한 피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뭐 근친상간, 수간 이건 당연히 안 되는 부분들이고요. 근데 이제 워낙 이 부분은 좀 예민하더라고요. 그리고 사용자마다 혹은 개발자마다 좀 주관적인 판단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 이 시간에는 저희가 막 개별 예시를 보여드리긴 조금 어려울 것 같아서 저희 지금 스토어 내에 이루어지고 있는 것들 중에 좀 포커스를 두고 있는 것이 십칠 세 앱을 뭐 개발을 하시거나 십오 세 앱을 개발하시거나 이런 건 다 괜찮아요. 그러니까 등급만 잘 붙여주시면 되는데 스토어에 적어도 스토어에 보여지는 에셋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고해상도 아이콘이 되겠죠. 아이콘이라든지 거기 올라가는 동영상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은 모두 십 세로 최대한 맞춰주시기를 어, 저희가 권장을 하고 있고요. 이 부분은 계속해서 조금 더 강화가 될 예정이니까 앞으로 개발하시는 데 있어서 좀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등급 설문지를 지금 작성을 해주고 계시는데 그 등급 설문지를 작성을 하실 때 최대한 좀 보수적으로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내가 봤을 때 이 정도는 아무렇지 않은데 라고 생각하고 하시지 마시고 내 조카가 혹은 내 아이가 뭐 삼 세 혹은 오 세 정도의 아이가 이걸 봤을 때 괜찮을 것인가, 괜찮은 것인가 이런 걸 조금 생각을 하시면서 어, 작성을 해주시면 조금 더 좋은 등급 설문지 작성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구글 in-app 결제는 사실 굉장히 뭐 제가 크게 설명을 드릴 부분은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거를 굳이 넣은 이유는 어, 저희 스토어에서 다운로드 받은 앱 내에서 사용되는 모든 in-app 컨텐츠 같은 경우는 저희 구글 payment 시스템을 통과를 해야 한다가 기본 골자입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오프라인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부분들까지 저희가 어, 뭐 터치를 하지는 않지만 우선 기본적으로 in-app 같은 경우 그 앱 내에서 소진이 되는 것들이라면 그렇다면 모두 구글 payment 시스템을 통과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설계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이거를 진짜 제가 좀 많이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부분은 만약에 저희가 이 부분을 확인을 하게 되면 굉장히 좀 중대한 위반 사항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경고문 없이 삭제, 그러니까 앱 자체를 삭제를 할 수 있게끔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는 조금 잘 생각을 하셔서 선택을 하셔서 아, 네, 그 구현을 해주시기를 권장드립니다. 등급 가이드라인 관련해서는요, 저희가 올해 오월 정도부터 이게 도입이 됐죠. 어, 앱의 모든, 모든 앱은 등급을 부여받은 후에만 저희 스토어에 배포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등급 부여는 설문지 작성을 통해서 지금 이루어지고 있죠. 그리고 어, 설문지 작성은 최대한 좀 솔직하게 해주실 것을 저희가 이제 부탁을 드리는데, 약간 조금 약간 애매한 부분이, 그러니까 개발자분들께서 제가 이렇게 막 피드백을 많이 받아보면 좀 애매해 하시는 부분이 이 부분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여섯 개의 카테고리 중에 내 앱을 하나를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야 돼요. 이 여섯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이제 진행을 해주셔야 되는데, 어, 뭐 앱이 당연히 한 개의 기능만 할 수는 없잖아요. 여러 가지 요소들을 포함을 하고 있을 텐데, 예를 들어서 내 앱은 게임 앱인데 근데 에스엔에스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사용자들끼리 뭐 서로 랭킹을 공유한다거나 혹은 뭐 스크린샷 같은 걸 공유한다거나 서로 이제 그런 커뮤니케이션이 가능한 앱이다라고 했을 때, 그럼 과연 이 소셜 네트워크나 포럼, 유지씨 이쪽에 넣어야 하는 것인지 게임에 넣어야 하시는 것인지 좀 되게 좀 구분이 모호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앱의 코어 기능이 어디에 가장 부합하는지를 결정을 하셔서 어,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 앱은 원래 게임 앱이고 게임 앱의 부수적인 기능으로 커뮤니케이션 기능이 있는 거라면, 그렇다면 게임 앱 카테고리에다가 어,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 부분이 약간 헷갈릴 수 있어요. 그래서 잘 생각을 하셔서 판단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가 보는 부분은 그래요. 설문지를 통해서 이제 개발자분들께서 이렇게 답변을 하신 후에 컨텐츠 레벨을 받아주시는데, 저희가 앱을 검수를 해봤을 때 어, 이거는 뭐 예를 들어서 십이 세로 받으셨지만 저희가 봤을 때는 뭐 한 십칠 세인 것 같은데 라고 했을 때 저희가 콘솔에서 앱 그 submission 제출해 주시는 걸 거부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저희가 보고 있고요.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설문지 작성은 최대한 보수적으로 조그만 그 뭐 그러니까 아주 작은 컨텐츠가 예를 들어서 성적인 뭐 어떤 특정 관련이 있다거나 혹은 어, 성적인 뭐 유도를 한다거나 이런 부분이 있다라면 이런 부분도 최대한 좀 이 설문지에 많이 반영을 하셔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이렇게 이런 큰 카테고리 안에서 여러 가지 위반 사항들을 좀 확인을 하고 있고 검수를 하고 그 검수 결과에 따라서 제재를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앱에 대한 제재가 될 수도 있고 계정에 대한 제재가 될 수도 있는데 그 제재에 따른 어, 상황과 이제 설명을 좀 드릴 거예요. 그래서 어, 저희가 이제 거부를 할 수도 있고 혹은 앱을 정지시킬 수도 있고 아주 심한 경우에는 앱을 삭제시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정도 한 크게 세 가지 정도의 액션을 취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데요. 만약에 앱을 이미 어, 스토어에서 운영을 하고 계신 상태에서 앱 업데이트를 진행을 하셨는데 저희가 거부를 했어요. 그러면 기존의 앱은 지속적으로 노출이 됩니다. 스토어에서 노출이 되고 사용자들이 원활하게 계속해서 그 전 가장 최, 최근 버전, 최근에 업데이트 하셨던 버전, 새로운 버전 말고요.
그 버전을 계속 볼 수 있게끔 되어요. 그래서 어, 거부를 당하시면 빨리 수정을 하셔서 다시 submit을 하시면 되고 다시 제출을 해주시면 어, 또 그 부분 또 검수가 진행이 되고 이제 계속 이렇게 진행이 가능해요. 근데 저희가 만약에 봤는데 저희가 생각하는 조금 이제 위, 중한 위반 사항이어서 앱을 정지하게 되면 그 기존에 올려두셨던 앱도 노출이 정지가 됩니다. 그러니까 스토어에서 더 이상 그 앱은 운영이 되지 않는 부분인 거죠. 그렇지만 저희가 그럴 경우에는 어, 저희 쪽으로 어필을 해주시거나 혹은 뭐 수정본을 뭐 보내주셔서 다시 검수를 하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개발자와 좀 이렇게 서로 커뮤니케이션을 한 후에 어, 구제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데, 만약에 아까 제가 막 보여드렸던 그 어, 저희 payment 시스템을 사용하지 않고 타사 payment 시스템을 사용을 하시거나 뭐 이런 경우가 좀 이렇게 좀 중한, 좀 저희가 봤을 때 많이 많이 심한 위반 사항이 발견이 될 경우엔 저희가 앱을 삭제시킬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는 경우에는 어, 노출 자체도 정지가 되고요. 그 밑에 두 번째 줄 보시면 계정 상태에도 거부하는 경우에는 영향을 받지 않아요, 계정이. 그리고 정지할 때도 영향을 받지 않지만 삭제를 하는 경우에는 계정 자체에도 영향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계정에 영향이 주는, 영향을 준다는 게 무슨 의미냐라고 할 때 예를 들어서 그 전에 발생됐던 수익금을 못 받으, 못 받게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할 수도 있다. 뭐 요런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그러니까 최대한 삭제되지 않도록 좀 주의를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평점이라든지 사용자 혹은 통계에 관련돼서는 거부됐을 때는 다 유지되고 정지됐을 때도 그게 그대로 유지가 되세요. 그래서 만약에 저희가 잘 이렇게 커뮤니케이션이 잘 돼서 복구가 되는 경우에는 그 전에 운영하시던 대로 그대로 쭉 이어서 운영을 하시면 되지만 삭제가 되는 경우에는 그 모든 게 다 사라질 수가 있다는 점, 네, 참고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뭐 거부 정지는 위반 사항을 수정하신 후에 다시 앱을 재게시하셔서 운영 가능하지만 삭제가 되는 경우에는 계정이 존재해야만 새로 앱을 올리셔서 운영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기존의 앱은 거의 어, 복구가 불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어, 이제 이렇게 정책, 아, 이렇게 제재를 받으시고 이제 저희랑 커뮤니케이션을 해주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구글의 이 앱스토어 관련된 혹은 저희 플레이스토어 관련된 정보가 어디 있는지를 좀 잘 모르시는 경우가 있어서 저희가 이 부분을 좀 넣었는데요. 우선은 여기 나온 유알엘에 플레이 점 구글 점 컴 슬래시 폴리시, 별로 어렵지는 않아요. 여기 들어오시면 저희가 흔-, 저희가 내부적으로는 지금 정책센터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들어와 보시면 어, 가장 우측에 보고 및 시행이라는 섹션이 있어요. 여기 들어가시면 저희 그 뭐 만약에 정지를 당하셔서 딱 이렇게 봤는데 어, 나는 정지를 받을 만한 사유는 아니었는데라고 생각을 하시면 이쪽으로 들어오셔서 저희한테 이메일을 주시거나 혹은 이렇게 사유를 좀 보내주시면 저희 그 지원팀이 이걸 확인을 하고 이제 다시 좀 작업을 하게 되니까요. 이 링크의 가장 오른쪽에 있는 이 보고 및 시행 섹션을 좀 많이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외에 어, 저희 그 지원팀, 저 외에도 저희 이렇게 지원을 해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지원팀 관련해서, 그러니까 저희 이제 콘솔 관련해서 혹은 플레이스토어 운영과 관련해서 좀 문의를 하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이 유알엘, 그러니까 플레이 점 구글 점 컴, 방금 전에는 policy였죠. 여기는 플레이 점 구글 점 컴 슬래시 developer help, 앱은 apps는 빼셔도 돼요. 그냥 developer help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보시는 것처럼 우측 상단에 문의하기 버튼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누르시면 채팅과 이메일 서비스가 제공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아홉 시부터 다섯 시까지 채팅 서비스가 가능하기 때문에 바로바로 실시간으로 답변을 받으실 수 있으니까 이쪽으로 좀 문의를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메일의 경우에는 네, 이십사 시간 언제든 어, 네, 오픈이 되어 있으니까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가 이거야. 네, 제가 지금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어, 좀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 저희 아까 제가 마지막에 보여드린 그 두 개의 링크 좀 최대한 많이 활용을 하셔서 저희 스토어에서 좀 원활한 운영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